요리를 잘하는 거는 한계가 있더라고요. 요리를 조금 못하더라도 좀 그냥 원재료의 맛만 좀 이렇게 살리고 플레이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요리 고수처럼 보일 수 있단 말이죠. 그거를 제가 좀 노리는 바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플레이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요. 일단 저희 주방 오셨으니까 그릇 구경 한번 하실래요? 그런 거 되게 조, 재밌잖아요. 그쵸? 남의 집 와서 그릇 구경하는 거. 근데 지금 수납이 좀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오지 마시고요. 제가 가져올게요. <laughs> 아, 그릇 자랑 좀 해야지. <laughs> 저는 그릇을 예쁜 거 있으면 그때그때 사요. 이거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해서 그냥 오브제처럼 놓으셔도 되거든요. 이렇게. 예쁘죠?
뭐예요?
그릇! 그릇. <laughs> 이렇게 그릇인데 너무 예쁘죠? 그쵸? 그리고 이렇게 큰 그릇도 있고. 제가 밥 먹으러 갔다가 그 한식당에서 <laughs> 그릇을 판매해가지고 제가 샀어요. 짠, 짜잔. 저는 외국 나가면 그릇 많이 사와요. 그래서 요것도, 이거 너무 귀엽죠? 생선 모양으로 된 그릇이에요. 파리 갔을 때 거기서 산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저는 항상 여행 갈 때 꼭 짐에다가 에어캡 가지고 가요. 그래서 <laughs> 그릇 하나 두 개씩 사서 싸오거든요. 이런 그릇도 예쁘잖아요. 그쵸? 얘도 파리에서 산 것 같은데. 이건 선물 받았어요. 이것도 작가가 만든 그릇일 거예요. 금속 공예 하시는 분이. 그냥 작품이죠. 요런 거, 요런 거에서 파스타 같은 거 했을 때 여기다 많이 담아 먹거든요. 그리고 의외로 블랙 접시를 사용하면은 음식이 확 살아요. 그릇이 이게 예쁘죠? 아, 이거 하나 더 자랑해야지. <laughs> 찌그러졌죠? 이거 너무 귀엽죠? 여기에 커피 담으면 진짜 예뻐요. 이 정도만 할게요. 너무들 그릇 자랑하면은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렇게 플레이팅 할 때 저는 다 다르게 놔요. 세 분이 오셨다. 뭐 그러면 다 다르게 놓는 거예요. 한 분, 두 분, 그리고 세 분. 이렇게 놓는 거예요, 그냥. 그죠? 이렇게. 어때요? 다 다르지만 예쁘잖아요. 세트로 놓지 않아도. 이분들에게 와인잔도 그냥 이렇게 다 다르게 이렇게 놓는 거죠. 괜찮지요? 이렇게. 그러니까 막 너무 아, 이게 어울릴까 안 어울릴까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쁘면 사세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얼마 전에 인터넷으로 제가 <laughs> 그릇 쇼핑을 좀 했거든요. 근데 제 그릇들은 특이한 그릇들이 많아서 뭔가 좀 기본을 잡아줄 그릇들이 필요했어요.
이런 거. 사각 접시인데 약간 봉긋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죠, 그치? 그리고 이거 예쁘죠? 약간 톤 다운된 핑크여서 세련된 것 같아요. 이것도 예쁘죠? 종지인데 약간 여기 손잡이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이런 거 이렇게 어, 스트라이프 무늬가 이렇게 살짝 손으로 약간 빚은 것 같은 약간 한식에도 잘 어울리는데 좀 북유럽 감성이지 않나. <laughs> 얘랑 얘랑 같은 디자인인데 스트라이프가 좀 달라요. 그래서 직접 이렇게 하나하나 만든 것 같은 느낌? 어, 이것도 너무 예쁘다. 이런 거 전 조그맣게 해가지고 전 올려놔도 예쁘겠다. 어때요? 잘 산 것 같아요, 저? 저도 실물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제가 어, 그릇에다가 요리 한번 좀 올려볼까요?